안녕하세요. 얌생김밥입니다. 저희 자동 조리기랑 자동 김밥말이 하는 거.
아, 있어요?
교육하는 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기를 줄이다 보니까 좀 뭉쳐있어요. 그럼 풀어주시는 거 정도만 이렇게 해서 골고루 풀어만 주세요. 뭉쳐있는 거를. 자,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하실 게 뭐냐, 대파, 양파. 대파, 양파 정도 넣어주시고요. 자, 지금은 전원이 꺼져 있는데 매장에서 전원이 켜져 있을 거예요. 전원을 켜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레시피 카드가 있거든요. 레시피 카드를 그냥 이렇게 대주세요. 그리고 그냥 플레이 버튼 한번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연결된 관으로 통해서 기름이 들어와서 알아서 볶아질 거예요. 저는 마찬가지로 이것도 나올 때까지 아무 말 안 할 거예요. 떡 드시면서 들으세요. 왜냐면 매장에서 이제 할 시간 못 놓치는 수 있어요. 동안 벌써 이게 불고기가 나왔어요.
오, 아까 넣었던 그,
불고기도 이렇게 다 나오고요. 이렇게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이 안에 밥이 들어있거든요.
네.
저희가 설정해놓은 두께와 길이와 그램수밖에 밥이 나와요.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재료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재료를 또 넣어주시고, 재료를 되게 이쁘게 놓으실 필요는 없어요. 이 친구가 되게 김밥을 잘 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김 한 장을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그냥 물이거든요.
네.
밥하고 잘 붙으라고 물 좀 뿌려주세요.
아, 김을 그냥 얹기만 하네요?
네. 네.
아, 김을 거기다 얹는 게 아니라 그냥 되는 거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하면 얘가 돌아가면서 말려요. 김밥 싸는 게 끝났어요. 김밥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김밥이 나왔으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김밥을 써는 거잖아요. 참기름을 한번 발라주시고 마지막에 그냥 손가락 두 개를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10조각이 돼서 나와요. 보시면 단면을 보시면 굉장히 잘 나오죠, 김밥이.